팬데믹 기간 중 급증해 천육백만 명 이상이 이용하고 있는 오바마 케어의 핵심 중 하나인 예방 지원을 폐기하려는 시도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텍사스 소재 연방지방법원의 리드 오코너 판사는 직원들에게 의료보험을 지원하고 있는 고용주들에게 오바마 케어의 예방 규정에 따라 특정한 예방 조치들을 의무적으로 보험 커버해 주도록 요구할 수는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직장 의료보험을 이용하고 있는 일억 오천만 명이 에이치아이브이 예방약, 각종 예방접종, 암 검사 등의 비용을 커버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 충격파를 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바마 케어의 예방 규정에 따라 천육백만 명이 이용하고 있는 오바마 케어 보험은 물론 직장 의료보험을 통해서도 에이치아이브이, 즉 에이즈 예방약, 각종 예방접종, 암 검사 등의 비용을 커버받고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브이 예방약의 경우 에이즈 전염을 구십 퍼센트나 막아주는 탁월한 약효가 입증돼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오바마 케어 예방 차원의 지원 대상에 포함돼 지원되고 있습니다. 만약 보험에서 커버받지 못하면 에이즈 전염을 구십 퍼센트나 막아주는 에이치아이브이 예방약을 매일 복용하는데 일 년 약값으로 이만 달러 이상 내야 할 것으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보수적인 개인 여섯 명과 기독교계 학교 두 곳에서 오바마 케어 규정에 의해 직장 의료보험에서 직원들의 에이치아이브이 예방약을 커버해주면 동성애를 부추기는 셈이 된다며 소송을 제기한 원고들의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텍사스 연방지법 리드 오코너 판사는 이미 지난해 구월 이 조치가 종교자유회복법상의 권리를 침해한 위법이라고 판결을 내렸으나 수개월간 후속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가 직장 보험 커버를 의무화시킬 수 없다는 또 한 번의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즉각 연방 항소법원에 항소할 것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문제는 연방 대법원까지 올라가 최종 판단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보수 진영과 공화당 주류에서는 오바마 케어를 폐기하려는 여러 가지 시도를 끊임없이 지속하고 있습니다. 연방의회에서는 오바마 케어 폐지 법안은 물론 제한 조치들도 계속 실패해왔습니다. 그 와중에 팬데믹이 터지면서 오바마 케어 가입 이용자들은 올해 천육백삼십만 명으로 급증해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에 오바마 케어 가입자들은 무려 오십 퍼센트, 삼백육십만 명이나 급증해 있다고 연방보건복지부가 밝혔습니다.